BMW 코리아가 2016 제네바 모터쇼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됐던 한정판 스페셜 에디션 모델 BMW i8 프로토닉 레드 에디션을 출시했다. 전용 프로토닉 레드 페인트 마감과 함께 무광 오빗 그레이 컬러의 20인치 W-스포크 스타일 470 경합금 휠로 특별한 외관을 갖추고 있다. 특히 레드 컬러가 가미된 진회색 시트와 레드 스티칭을 더한 카르포 아미도 블랙 컬러의 플로어 매트, 그리고 카본 인테리어 트림과 세라믹 블랙 컬러의 기어시프트 레버 등으로 세련된 인테리어를 보여준다. Powertrain은 i8의 플러그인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강력한 성능과 탁월한 효율을 보여준다. BMW 트윈 파워 터보 기술이 적용된 고성능 3기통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전기 모터를 적용해 최고 출력 362마력의 힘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 걸리는 시간은 4.4초다. 레드 컬러의 특별한 외관과 세련된 인테리어, PHEV의 성능과 효율성을 갖춘 BMW i8 프로토닉 레드 에디션의 가격은 1억 9,680만원 부가세 포함이다.